안녕하세요, 구루 여러분. 새로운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어제 비트코인과 함께한 격렬한 밤이었습니다. 달러까지 크게 하락했죠. 어제 대규모 청산이 발생했습니다. 주말 동안 거래량이 매우 적었고 94달러에서 95달러 사이를 횡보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96천 달러에서 89,200달러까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엄청난 청산과 공포가 있었죠. 바닥을 찍었을 때 저는 심지어 포지션을 정리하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거래에 더 많이 추가했습니다. 왜냐하면 도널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대통령직에 취임하면서 V자 반등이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 맞춰 상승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25명의 CEO로 구성된 암호화폐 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 소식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매입했다고 발표한 것과 동시에 나왔습니다. 둘 다 89천 달러 하락 시점에 발표했고 우리는 큰 반등을 경험했습니다. 사람들이 여기 구루 채팅방에서 이에 대해 토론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클릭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설명란에도 있어요. 밤에는 800명 넘게 온라인에 접속해요. 시총 3.4조 달러, 110만 시청자, Bitcoin price live. 이런 차트를 화면에서 설정할 수 있어요. VJ 회복, 거래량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어요. 남들이 탐할 때 조심, 두려워할 때 욕심내세요. 워렌 버핏, 투자자의 최대 적은 자기 자신이다. 벤자민 그레이엄 말씀 정말 맞죠? 트레이딩에선 자신을 이겨야 해요. 바이빗에서 60K 보너스 받으세요. QR코드 스캔해서 가입하고 학생이 되세요. 가입 후 암호화폐 마스터 과정 텔레그램 참여해요. 633G 리드 곧 트레이딩 대학으로 바뀔 거예요. 변경되기 전에 꼭 참여하세요. 펀딩 수수료 양수 943 500. 비트코인 지금은 약간의 상승 신호예요. V자 회복했지만 89천까지 떨어졌어요. 100까지 내려갔었죠. 비트코인 차트를 살펴볼게요. 제 거래와 이더리움도 보여드릴게요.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이더리움은 비트코인만큼 반등하지 못했어요. 비트코인 기술 분석으로 넘어가 볼게요. 부드드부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 보죠. 내 비트코인 거래 6,700달러 수익 중 정확히 비트코인 한 개를 샀어요. 그래서 0.5 비트코인 구매했죠. 하락 때 비트코인 한 개 더 추가했어요. K, 87K, 70K 비트코인 주문했죠. K 거래가 체결됐어요. 비트코인 자금 조달 7,000달러 이익. 이더리움은 아직 하락 중이에요. 이더리움도 비슷한 가격대에 추가했어요. 하락 시 이더리움은 못 샀어요. 달러에 추가했는데 꽤 손실 중이에요.
이 비트코인 거래는 6 비트코인 규모예요. 6만 달러 규모의 거래입니다. K 이하로 청산 설정했어요. 이더리움은 2600달러 이하로 청산 설정. 큰 반등이 있었어요. 어제 계좌가 889달러까지 갔었죠. 큰 하락 후 큰 반등이 있었어요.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시장은 여전히 많이 하락했어요. 큰 타격을 받았죠. 유니스왑도 큰 타격을 받았어요. 톤, 어제 모든 알트코인이 큰 타격을 받았어요. 도지코인이 반등했고요. 이더리움도 약간 반등했습니다. BNB도 조금 올랐어요. 주간 차트에서 비트코인 94,500달러예요. 어제 급격한 하락이 있었죠. 크립토 구루 봇은 여전히 2월부터의 매수 신호를 유지해요. 비트코인 봇은 4주 전 매도 신호로 거의 정확히 고점을 쳤어요. 스토캐스틱이 다시 상승하고 있어요. 일봉 차트에서 거래량이 강합니다. 이 상승 삼각형에서 큰 하락이 완벽하게 나타났어요. 빌 프레시언트가 무너지고 거의 정확히 목표가를 쳤어요. 88,700달러였죠. 89,000달러까지 내려갔어요. 목표가에서 300달러 차이 났네요. 엄청난 매도 물량이었어요. 일봉에서 스토캐스틱이 다시 상승하려 해요. 역헤드 앤 숄더 형성 후 반등이 있었습니다. 4시간 차트를 볼까요? 상승 삼각형 붕괴로 압력받아 목표에 거의 도달했어요. 89,000달러까지 하락했습니다.
트럼프 취임식 앞두고 회복 중이에요. 취임식 때 상승할 것 같아요. 아직 진입 안 했다면 91,700에서 지지선 잡고 손절 좁게 취임식 때 이익 실현하세요. 하락 후 반등해서 102KT까지 갈 수 있어요. 18877에 진입, 93, 7, 40에 손절, 비트당 1500 리스크로 5천 이익 노려요. 10배 레버리지면 110천이 되죠. 2K까지 가져가고 거기서 다음 움직임 봐요. 주요 패턴 있나요? 이 하락 후엔 큰 패턴 없어요. 4시간 봉에서 역헤드 앤 숄더 형성 가능하지만 아직 불확실해요. 네, 주요 패턴 없어요. 큰 헤드 앤 숄더 깨고 89에서 강한 반등했어요. 9가 이제 더 안전한 지지선이에요. 에 진입 9300에 손절 추천해요. 이더리움 살펴볼까요? 테슬라 어제 장전 3% 하락, 3.79까지 떨어졌다. 반등에 현재 2% 상승.
실제로 3% 하락 후 회복, 2% 상승하고 추가 2% 더 올랐어요. 테슬라가 8% 스윙한 셈이죠. 8% 스윙으로 이 추세선에서 살아났어요. 추세선으로 돌아왔습니다. 테슬라 443mm의 판 포지션에 10%만 매수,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할 거예요. 이더리움 봅시다. 31 29 이더리움 어제 큰 하락 후 별로 회복 안 됐어요. 이더리움 1 900까지 떨어졌죠. 큰 하락으로 하강 삼각형 깨고 아래로 헤드앤숄더도 완성됐어요. 어제 공포 심했죠. 헤드앤숄더 많이 보였는데 결국 무너졌어요. 900까지 떨어졌다가 반등했습니다. 아직 거래를 시작 안 했다면 900에서 다시 시도해보세요. 이더리움이 강하게 반등하지 않았고 헤드앤숄더가 깨졌거든요. 그래서 2000만 900이 이더리움 거래 시작점이에요. 손절가는 2800으로 이더당 100달러 리스크. 목표가는 강세장 고점인 7400이에요. 은 여기 보이는 큰 대칭 삼각형의 목표예요. 이더당 94달러 리스크로 4600 수익. 무레버리지로 이게 이더리움 거래예요. 10배 레버리지면 46년 아주 좋죠. 이게 제 이더리움 거래예요. 어젯밤은 정말 힘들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청산되거나 강제 청산됐죠. 비트코인은 약간 상승 중. 바닥 매수가 완벽했어요. 내 주문이 체결됐어요. 낮은 가격에 매수 주문을 넣는 게 실제로 매우 현명해요. 왜 90K, 87K, 70K 매수 주문을 넣냐고 많이 물어봤죠. 이제 그 이유를 아시겠죠. 그리고 잊지 마세요. 지금 텔레그램에 참여하세요. 현재 245명이 온라인입니다. 세계 최고 부자 기관의 CEO와 미국 대통령이 암호화폐를 열심히 홍보하는데 시장은 오히려 폭락 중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사람들이 함께 거래 정보를 공유하고 토론하고 있어요. 메타 이사회가 720억 달러 유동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에 투자하라고 조언했대요. 비트코인 하락 시 지지하려 좋은 소식들이 나왔다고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트럼프 취임식 때 약세를 보였던 걸 말하는 거예요. 트럼프 당선인이 첫날 암호화폐 정책 관련 행정명령을 내릴 거래요. 바이든과 가짜 정치인들이 4년간 한 부정적인 일들을 되돌릴 거라네요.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면 텔레그램에 가입해서 60K 보너스를 받으세요. 100배 보너스와 Bitunix가 JCG 커뮤니티를 위한 경품 이벤트를 진행 중이에요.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95K 스밉 300 비트코인을 0.4억 달러에 매입했어요. 그때 제가 비트코인에 추가 투자했죠. 가격이 떨어지면서 활성화됐어요. 자, 여기 경품 이벤트가 있습니다. 비투닉스에서 1000달러 상당의 USDT를 드립니다. 이 트윗을 리트윗하세요. JCG 링크로 가입하시고 입금 후 플레이어들과 공유하세요.
100 USDT씩 10명 당첨 곧 추첨합니다. 지금 바로 한 명 뽑아볼게요. 좋아요 많은 댓글로 정해볼까요? 당신은 제 일상의 영감이에요. 제 인생을 바꿀 희망을 주세요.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해줘서 고마워요. 매일 지식 나눠주셔서 감사해요. 지시 따라 task 받고 링크로 입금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달러를 획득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케이아님. 요즘 자주 당첨되시는군요. 가장 좋아요를 많이 받으셨어요. 항상 업데이트를 기다리고 있어요. 더 많은 당첨자를 뽑을 거예요. 이벤트는 앞으로 10일 동안 진행됩니다. 총 1000달러 중 900달러가 남았어요. X에서 저를 팔로우하세요. 당첨되려면 꼭 팔로우하셔야 해요. 99,100 팔로워, 10만 팔로워까지 900명 남았어요. 달성하면 정말 대단할 거예요. 시장 업데이트입니다. 어제 큰 하락이 있었죠. 9만 달러에 거래했고 비트코인 하나를 더 거래에 추가했어요. 매도세가 심했죠. 오늘 추이를 지켜봐야 해요. 매우 중요합니다. 트럼프 취임 시까지 상승세가 있을 거라 생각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X의 Bitunix에서 미션 수행하고 1000달러 당첨 기회를 잡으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멋진 하루 보내세요. 내일 다시 만나요.